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혹시 사탄의 모습을 보거나 목소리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조용기 목사님은 너무나 생생하게 그것도 여러 번 보고 들으셨다고 하는데요. 사탄과의 맞짱뜨기 한판 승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매우 놀라운 은사를 주셨는데 기도를 하다가 영안이 열리면 사탄을 볼 수 있다. 사람들은 소설이나 영화 등을 통해 사탄에 관한 이야기를 듣지만 나는 사탄을 직접 보고 그의 속삭이는 소리를 듣는다. 물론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만 뜨면 사탄이 보이거나 음성이 들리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갑자기 마음이 불안해지고 걱정이 짓누르면 나는 하나님께 이유를 가르쳐 달라고 기도한다. 그러면 하나님은 내 영안을 열어주시고 내게 매달려서 누르고 있는 악령들을 보게 하신다. 사탄은 결코 나의 영 안으로 들어올 수는 없다. 내 영은 성령님이 거하시는 지성소이기 때문이다. 사탄이 나를 누르고 있는 곳은 바로 내 마음이다. 평안과 즐거움이 사라지고 슬픔과 괴로움을 느끼게 한다. 내가 이 사실을 깨닫기 전에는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해지면 피곤하고 지쳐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다. 사탄이 나를 누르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이다. 그러나 기도하자 하나님은 실상을 볼 수 있게 해주셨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내가 처음 사탄을 보고 그의 속삭임을 들었을 때 내게 무슨 정신적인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 하고 놀랐다. 그러나 사탄의 실체를 알게 된 다음 나는 이들을 몰아내기 위해 열심히 기도했다. 그런데 기도하면 할수록 악령들은 끈질기게 나를 괴롭혔다. 나는 더욱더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이들과 맞붙어 싸웠다. 그러자 처음에는 사탄의 조무래기들이 한 놈 두 놈 도망가더니 마침내는 가장 힘센 놈들도 도망을 쳤다. 그때 성령님이 내 영으로부터 충만하게 흘러넘쳐서 내 마음을 가득 채워주셨다. 그러고 나자 즐거움과 평안이 넘쳐났다. 악령들이 나를 누르고 있을 때는 온 세상이 칠흑같이 어두웠는데 이제는 환한 대낮으로 변한 것 같았다. 이것은 나에게 굉장한 체험이었다. 한 번은 아주 무더운 여름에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여름 휴가 기간이었지만 매일 저녁 집회에 팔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나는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유럽에 복음을 전하는 일이 내 사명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남은 일생을 유럽 선교를 위해 바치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다.
유럽 사람들은 더 이상 교회에 관심이 없다. 오히려 동양 종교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신비적인 명상이나 불교 등이 유럽에 급속하게 퍼지고 있을 때라 사회자는 나를 소개하면서 목사라고 하지 않고 영적 지도자라고 불렀다. 내가 유럽에서 환영을 받고 성공적인 집회를 인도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내가 동양인이기 때문이었다. 유럽 사람들은 호기심으로 내 설교를 듣기 원했다. 그들은 기독교에 대한 내 설명 방식을 재밌어했다. 내 설교가 그들의 귀에 매우 신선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유럽에서 대성공을 거둘 수 있었다. 처음 해외 선교를 시작하고 나서 나는 십 년 동안 유럽 선교에만 혼신의 힘을 기울였다. 그런데 천구백칠십팔 년 성령님께서 내게 이제 너는 당분간 유럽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게 될 것이다. 앞으로는 일본에서 복음을 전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동안 나는 독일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다. 유럽에서 복음을 전하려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독일어로 직접 설교를 해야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독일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일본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니 나는 항의했다. 하나님, 그동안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서 독일어를 공부했는데 일본으로 가라고요? 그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겁니다. 제 나이를 생각해 주십시오. 그동안 공부한 영어와 독일어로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이 나이에 다시 일본어를 공부하려면 얼마나 힘이 듭니까? 불가능합니다. 다른 사람을 고르세요. 네가 대장이냐? 아니요. 하나님이 대장이십니다. 내가 대장으로서 너를 통해 일본의 부흥의 불길을 일으키기 원한다. 그것이 나의 뜻이다. 너는 순종하고 일본으로 가라. 하나님, 그러나 제 마음속에는 일본 사람들에 대한 증오심이 가득합니다. 제가 일제강점기를 살면서 얼마나 뼈아픈 상처를 가슴에 담아두고 있는지 아시잖아요. 저는 일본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제가 아니라도 일본을 사랑하는 목회자들이 많습니다. 차라리 제 장모님을 보내세요. 일본 선교를 위해서는 그분이 제격입니다. 내가 선택한 사람은 바로 너다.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다. 그 후 일본에서 개최하는 목회자 세미나에 나를 주 강사로 초청하고 싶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때까지 나는 일본에서 어떤 초청도 받은 적이 없었다. 사실 나는 일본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할 수가 없어 초청에 응하기로 했다. 내가 일본에 도착해서 세미나 장소로 가보니 천 명 이상의 일본 목회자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그들 앞에 섰다.
그 순간 영화를 보듯 파노라마처럼 내가 어려서 학교에서 일본인 선생에게 매를 맞아 울부짖는 모습이 보였다. 온몸에서 피가 났지만 선생은 매를 멈추지 않았다. 칼과 총을 차고 온 동네를 휘젓고 다니던 경찰의 모습이 보였다. 전쟁터로 끌려가던 이웃집 형들의 슬픈 얼굴도 보였다. 추수 때면 곡식을 뺏으러 마을에 들어오던 군인들의 모습도 보였다. 정신대로 끌려가면서 서럽게 울부짖던 이웃집 누나들의 모습도 보였다. 그러자 갑자기 내 앞에 앉아있는 천여 명의 일본 목사님들이 칼과 총을 찬 일본 군인들로 보이기 시작했다. 순간 내 온몸이 떨리기 시작하더니 마음속에서 분노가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다. 나는 증오심으로 인해 도저히 입을 열 수 없었다. 이렇게 오 분, 육 분이 지나갔다. 일본 목사들은 서서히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그들은 놀란 듯 나를 보았다. 나는 용기를 내어 말했다. 나는 여러분을 증오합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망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태풍이 일본을 내리치고 수많은 피해를 입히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지진이 일본을 강타하고 건물들이 무너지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나는 이곳에서 설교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만일 오늘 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치료하시고 변화시키지 않으시면 나는 설교할 수 없습니다. 나는 어린 시절 일본의 침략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은 사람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나의 옛 상처들을 치료하지 않으시면 나는 절대 설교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렇게 말하고는 그 자리에서 엎드려 울고 말았다. 그러자 강당 여기저기서 울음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더니 이내 모든 일본 목회자들이 일어나 강단 앞으로 나와서 나에게 손을 대고 울면서 말했다. 목사님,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는 전쟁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잘은 모릅니다. 학교에서도 그런 사실은 잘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님 세대가 전쟁을 일으키고 한국에 많은 잘못을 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신 이렇게 용서를 빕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 순간 갑자기 하늘이 열리면서 큰 손 하나가 곧장 내 머릿속에 들어와 무언가를 잡아서 끄집어냈다. 그러고 나자 내 마음속에 증오와 미움이 사라져버리고 사랑이 넘쳐났다. 일본 목사님들을 보자 모두 사랑스럽게 보였다. 그날 나는 두 시간 넘게 설교했다. 하나님께서 내 상처받은 기억을 없애신 것이다. 그날 이후 나는 매달 한 번씩 일본에서 복음을 전했다. 지금은 일본에 가면 그들이 나와 한 형제처럼 느껴진다. 내가 이렇게 일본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자 사탄은 다시 나를 공격하기 시작했다.
오사카에서 대규모 집회를 인도했을 때 다음날 집회를 위해 열 시쯤 침실로 들어갔다. 그런데 갑자기 숨이 막히고 정신이 몽롱하더니 누군가 내 목을 조르고 있다는 느낌이 왔다. 답답해서 숨을 쉴 수가 없었다. 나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자리에 앉았다. 차갑고 음산한 기운이 방 안에 감돌았다. 뭔가 칙칙하고 불쾌한 기운이 나를 누르고 있었다. 방의 온도를 확인해 보니 온도계 바늘은 적정한 수준을 가리키고 있지만 나는 차가운 기온에 숨을 쉬기 어려웠다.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두려움이 뼛속까지 사무쳤다. 온몸이 덜덜 떨렸다. 가만히 주위를 돌아보니 사탄이 바로 내 옆에 앉아있는 것이 보였다. 우리는 서로 눈을 맞대고 노려보았다. 거무스름한 퍼런 눈과 허연 이빨이 나를 향해 번뜩이고 있었다. 오늘 밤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다. 너는 지금 일본에서 내 일을 방해하고 있다. 이곳은 내가 다스리는 나의 왕국이다. 너는 지금 내 백성들을 내 손아귀에서 빼내려고 하지만 결코 성공할 수 없다. 나는 너를 제거해버릴 것이다. 나는 너무나 떨려서 눈동자도 움직일 수 없었다. 이제 내가 죽었구나 하는 생각뿐이었다. 자리를 박차고 나가서 도와달라고 소리질러야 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얼어붙은 것처럼 그 자리에서 꼼짝을 할 수 없었다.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 순간 내 속에서 성령님이 큰 화롯불처럼 타오르고 계시는 것이 느껴졌다. 성령님은 나에게 도망가려 하지 마라. 오늘 밤 네가 사탄을 물리치지 못하면 너는 결코 일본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할 것이다. 이 밤이 너의 사역의 큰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몸은 아직 얼음장처럼 차가웠지만 마음은 환하게 불타올랐다. 나는 기도했다. 그러나 사탄은 나를 노려보면서 말했다. 네가 아무리 기도해도 별 수 없다. 오늘 밤 내가 너를 죽일 것이다. 네가 아무리 기도해도 나는 전혀 두렵지 않다. 나는 성령님, 제가 아무리 기도해도 사탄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기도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하자 성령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사탄은 거짓말쟁이다. 그는 거짓의 아비다. 계속 기도하라. 사탄은 지금 속으로 엄청나게 떨고 있다. 나는 다시 사탄의 번뜩이는 눈을 쳐다보았다. 사탄은 자만심으로 가득했다. 성령님은 내게 계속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해 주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의 말에 속지 마라. 성경 말씀을 기억해라. 너의 감각에 의지하지 말고 말씀을 의지해라. 말씀으로 사탄을 대적하라. 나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사탄을 꾸짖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기록되어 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선포한다. 더러운 사탄아, 일본 땅에서 떠나가라. 너는 패배했다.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다.
그러자 갑자기 사탄이 고개를 돌리면서 말했다. 오늘은 내가 그냥 간다. 그러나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나는 너를 죽이고야 말 테다. 나는 그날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사탄이 물러가자 방 안은 온통 사랑의 온기로 가득했다. 안식과 즐거움, 평화와 사랑이 충만하게 넘쳤다. 마치 천국 같았다. 나는 너무도 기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 사탄을 무찌르고 계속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다. 한 번은 이런 경험도 있었다. 어느 날 밤 온 식구가 다 잠이 들었는데 나만 잠을 잘 수 없었다. 자리에 누워 이리저리 뒤척이고 있는데 내 머릿속은 온갖 생각들로 복잡했다. 그러다 갑자기 마음이 침울해지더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내가 목사로 사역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마저 싫어졌다. 내가 무엇 때문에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해야 하지? 난 원래 목사가 되고 싶지 않았어. 아, 나는 지금 너무 불행해. 갑자기 내 자신이 인생의 실패자라는 생각이 들었다. 주체할 수 없는 슬픔과 좌절감이 나를 억눌렀다. 가만히 누워있을 수가 없어 일어나 거실로 나갔다. 보통 때 같으면 이렇게 기분이 우울할 때 기도하겠지만 이날은 기도하는 것도 싫었다. 엄청난 중압감이 나를 누르고 있었다. 그때까지 사탄이 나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마음이 너무 답답해서 무겁게 닫힌 입을 간신히 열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오, 하나님 도와주세요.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습니다. 너무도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내 영안을 열어주셨다. 그러자 사탄이 많은 귀신들을 거느리고 나를 파괴시키기 위해 누르고 있는 것이 보였다. 순간 너무도 놀라서 주님께 나를 구해달라고 부르짖기 시작했다. 한 시간 이상 귀신과 대적하여 싸웠다. 나는 계속 귀신들에게 물러가라고 명령했다. 그러나 그들은 꼼짝도 하지 않고 계속 나를 누르고 있었다. 내가 계속 기도하자 그 순간 내 영혼 안에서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엄청난 능력이 느껴졌다. 내가 담대히 사탄을 꾸짖자 마침내 사탄은 내가 이전에 들어보지 못한 무시무시한 괴성을 지르기 시작했다. 나는 이 괴성을 내 귀로 똑똑히 들었다. 그리고 사탄은 부하들을 데리고 내게서 도망쳤다. 사탄이 떠나가자 내게 기쁨과 평안이 몰려왔다. 나는 너무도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온 집안을 뛰어다녔다. 엄청난 자유가 밀려왔다. 이런 경험을 한 후에 슬픔과 괴로움에 빠져있는 성도들에게 나는 이렇게 권면한다. 성도님의 마음이 평안을 얻지 못하고 증오와 고통에 사로잡혀 있다면 마귀가 성도님을 파괴시키려고 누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사탄을 이길 수 있도록 강한 힘을 부어주십니다. 평안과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또한 성도들 중에는 내게 와서 주위 사람들이 아무 이유도 없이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상담하는 분들이 있다. 나는 이들에게 괴롭히는 사람들과 싸우지 말라고 말한다. 가족이나 이웃 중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 논쟁하고 싸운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그들 배후에 조종하는 사탄을 쫓아내야 문제가 해결된다. 이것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다. 사탄에 대한 영적인 싸움이다. 우리가 사탄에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방법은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다. 사탄이 물러가고 평화와 기쁨, 사랑이 넘쳐날 때까지 기도해야 한다. 서울 미 팔 군 부대 안에 위치한 번 목사님의 교회에는 장군에서 일반 사병에 이르기까지 매주 수많은 군인들이 와서 예배를 드린다. 몇 년 전 그분이 나를 찾아와 질문하신 적이 있다. 저는 서울에 있는 미군 부대로 배치받기 전에 독일에 있는 미군 부대에서 사역했습니다. 그러나 독일에서는 목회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항상 몸이 지치도록 일했지만 사람들은 교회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곳 서울에 와서 목회를 하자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독일에서나 이곳에서 하는 설교는 똑같은데 한국에서는 교회가 부흥하고 독일에 있을 때는 전혀 부흥되지 않으니 도대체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독일은 지금 사탄이 강하게 공중권세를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독일 교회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물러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목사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헛된 것들을 따라가면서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교회와 성도들은 새벽 예배부터 시작해 철야 예배까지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더욱이 한국에는 기도원들이 많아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수 있으니 사탄이 한국에서는 방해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독일에서 사역하실 때는 아무리 힘을 써도 부흥되지 않았지만 한국에서는 똑같은 설교를 해도 사탄의 저항을 받지 않으므로 부흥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우리 성도들의 기도 덕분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한국교회가 열심히 기도할 때 큰 부흥의 복을 내려주셨다. 홍콩을 방문했을 때 나는 배를 타고 주룽으로 건너가면서 배의 갑판에 서서 배가 정박하는 모습을 구경하고 있었다. 배가 항구 가까이 다가가자 선원들이 갑판에 있는 밧줄을 항구로 던져 쇠말뚝에 줄을 매고는 밧줄을 잡아당겼다. 그러자 마치 항구가 배 있는 쪽으로 끌려오는 것처럼 보였다. 물론 실제로는 배가 항구 쪽으로 끌려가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동일한 원리가 작용한다.
사람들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설득해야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끌려가 하나님께 설득을 당하게 된다. 이것이 기도의 신비한 원리다. 기도하면 할수록 성령의 빛 가운데서 죄와 불순종으로 가득한 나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러면 나는 회개하여 모든 죄를 내 삶에서 몰아내고 정결하게 된다. 결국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변화하는 것이다. 천구백오십팔 년 내가 신학교를 졸업하던 당시 함께 공부했던 학생은 오십 명이었다. 그러나 이들 중 단지 다섯 명만 모여서 새벽 기도회를 가졌다. 우리는 매일 새벽 네 시 반에 모여 부르짖고 기도했다. 그러나 다른 학생들은 기숙사에서 늦잠을 자거나 아니면 시끄러우니 새벽 기도회를 하지 말라고 방해했다. 나중에 목회를 하면서 동창생들과 만나 옛날에 찍었던 사진을 보다가 학창시절 매일 새벽 예배를 드렸던 다섯 명만 목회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하나님은 기도로 준비한 자들만 들어 사용하신 것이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세요.